안녕하십니까, 부동산 119입니다. 성남 재개발을 담당하다 보니 요번 성남에서 도안중 1구역이 관리처분이 났습니다. 관리처분이 나면 이제 이주 철거 착공만 남았고 재개발로서 행정단계는 모두 마무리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조합원이든 새로 매수할 분이든 관리처분이 나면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야 탈세든 절세든 할 수 있습니다. 관리처분이 나면 입주권으로 바뀌는데 입주권으로 바뀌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우선 입주권이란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서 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재개발이나 재건축 후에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이걸 도정법으로 다시 설명을 하면 처음에 기본계획이 수립이 되면 예정지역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면 구역이 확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 설립이 되고 그 추진위원회가 조합 설립 인가가 되는 것이고, 그런 다음에 몇 세대가 지을 거고 몇 평을 지을 거고 커뮤니티 시설은 어떻게 할 것이고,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관할 관청에 허가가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관리처분 인가입니다. 그래서 관리처분이 나면 입주권으로 바뀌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철거, 착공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요만큼은 주택이고 요만큼은 입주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입주권일 때 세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취득세입니다. 710 부동산 대책으로 조정대상 지역에서 2주택일 때는 8%, 3주택일 때는 12%나 입주권일 경우 토지에 해당되므로 중과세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관리처분이 나면 취득세가 4.6%가 아니고 실질과세로 내 집이 살아있으면 주택으로 보아 주택수에 포함되는 것이고, 철거 멸실이 됐다면 토지로 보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멸실이 알 수 없을 경우 그 집에 누가 거주하는지 안 하는지 전입 여부에 따라 취득세는 부과됩니다. 두 번째로 재산세입니다. 재산세도 마찬가지로 관리처분이 났다 하더라도 멸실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주택이 멸실이 됐다 하더라도 재산세는 토지분에 대해서 부과가 됩니다. 세 번째 종부세입니다. 종부세의 경우 주택이 멸실 이전에는 종부세 부과 대상이나 멸실 이후에는 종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토지만 남기 때문에 토지의 경우 80억이 넘으면 그때 과세가 되니 80억이 넘는 분만 과세된다 하겠습니다.
양도소득세입니다. 우리가 조심할 것은 양도소득세입니다. 첫 번째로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이는 누구나 알 것이고, 토지 가지고 있으신 분, 상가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이제는 입주권으로 바뀌면 주택수에 포함이 되다 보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당해 물건, 그 입주권을 팔 때는 일반 세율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1주택과 1입주권을 가지고 있을 때 이 1주택을 먼저 팔면 입주권도 주택수로 보아서 중과세 되지만 이 입주권을 먼저 팔 때는 주택이 몇 개 되든가 입주권이 몇 개 되든가 상관없이 일반 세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주택자의 경우 입주권으로 매매를 하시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세 번째로는 입주권 비과세인데 입주권은 중과세나 비과세가 없습니다. 다만 1주택자들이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서 입주권으로 바뀌는 경우 비과세를 받을 수 없다 보니 예외 규정을 둔 것이고, 양도 당시에 다른 집이 없으면서 관리처분 2년 전에 거주 보유하게 된 경우 비과세가 해당됩니다. 네 번째로 관리처분 인가일 이후에는 장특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공사기간에는 장특공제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원조합원, 즉 관리처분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공사기간도 보유기간에 포함이 되나 입주권으로 사시는 분들 승계조합원의 경우에는 공사기간은 보유기간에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승계조합원의 경우 입주권을 매수하신 경우에는 완공이 된 날부터 보유기간이 인정이 됩니다. 요만큼은 관리처분이 나면 달라지는 것들을 기본적인 것들을 설명한 것이고, 하나 더 조심해야 될 것은 투기과열 지역에 관리처분이 나면입니다. 투기과열 지역에 관리처분이 나면 규제가 더 심하다 보니 꼼꼼히 더 살펴보셔야 됩니다. 투기과열 지역에서 관리처분이 나면 우선 매매가 안 됩니다. 재개발의 경우 관리처분이 나면, 재건축의 경우 조합 설립 인가가 되면 매매가 안 됩니다. 부득이한 사유나 10년 보유, 5년 거주 등 예외 규정은 있기는 하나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여턴 매매가 안 된다는 거, 만약에 그런 물건을 샀다고 하면 청산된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두 번째, 재당첨 제한 5년입니다. 재당첨이니까 두 번 당첨된 것은 청산 대상입니다. 유념해야 될 사항은 투기과열 지역에서만 해당이 됩니다. 투기과열 지역에 재개발, 재건축 물건이 두 개 있을 경우에만 해당이 되는 것이고 조정대상 지역은 해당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는 여기 관리처분이 나면 당첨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 당첨은 여기 사업시행 인가가 난 뒤에 분양신청을 하게 되는데 그 분양신청 마지막 날입니다.
첫 번째 당첨, 관리처분, 두 번째 당첨, 분양신청 마지막 날, 요 사이가 5년이 지나야 되는 것이고, 요 사이가 5년이 안 되면 요 물건은 청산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투기과열 지역 내에 물건을 두 개 가지고 계신 분 조심해야지 됩니다. 오늘은 관리처분이 나면, 즉 입주권이 되면 세금 변화가 어떻게 되고 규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